무섭잖아요. 얼마나 무섭겠어요, 지금 개인들이. 지수가 또 올라갔는데도 바이오가 또 횡보했어요. 이제 여기서 다 미치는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알파제입니다. 오늘 또 기분 좋은 하루의 마감이 되었네요. 제가 영상이 조금 길어져서 오늘은 최대한 짧게 빠르고 간략하게 정리를 해봐 드릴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어제 남겨드린 영상인데 여기 중요한 내용이 많아요. 제가 차익은 했는데 수급이 유입이 없었다고 했잖아요. 결국에는 수급 이동이 애매하다. 그죠? 근데 이게 나왔다고 했습니다. 어제 그리고 그제부터요. 물밑 작업이 시작됐다고 했죠. 그런데 오늘 물밑 작업 시작한 게 연장이 되면서 이제 우리가 기다리던 그 흐름이 나오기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이야기를 드리는 게 2차전지 안에서 업종 내 순환매냐, 다음 섹터로 주도주가 넘어갈 거냐, 이거는 뭐라고 했죠? 제가 선택이라고 했습니다. 이쪽에 베팅을 할 건지 아니면 옮겨가는 주도주에 베팅할 건지 그건 선택이라고 했는데, 이 옮겨가는 주도주가 반도체일지 게임일지 뭐 reopening일지 모른다고 했잖아요. 바이오 리뷰를 해드리면서도 뭐 보신 분도 눈치챘겠지만 바이오로 왔습니다. 왜 바이오로 왔을까요? 원래 2차전지가 지금 공매도가 상당히 많이 누적돼 있었어요. 근데 지금 2차전지가 모멘텀이 부각이 돼서 먼저 튀긴 했지만 사실은 시장의 바닥이 찍힐 때는 그 다음에는 가장 저평가 메리트, 즉 반등을 시도하기 좋은 종목이 바이오예요. 항상 바이오에 먼저 수급이 들어왔었고요. 2020년에도 그랬고요. 그리고 지난 6월, 2022년 6월에도 그랬고요. 2018년 저점에서도 그랬어요. 항상 바이오가 반등의 어떠한 시그널을 주는 그런 섹터였는데 이번엔 진짜 너무 못 갔거든요. 진짜 우격다짐으로 눌리는 그런 흐름이 보였어요. 이것도 제가 거시적으로 지금 바이오의 차트 분석을 제가 해드리진 않았지만은 바이오가 지난 6월 24일 하락까지 맞고 그 다음에 8월까지 강하게 땡겼어요. 그리고 나서는 다시 한번 두 달에 걸쳐서 8월부터 10월까지 정말 지겹도록 이렇게 뺐거든요. 그래놓고 살짝 올려놓고는 10월 달에서 12월 이어진 지수 하락 때는 그냥 횡보를 했습니다. 거의 살짝 빠지긴 했지만 횡보를 했어요. 그리고 제가 비교해서 그려보겠습니다. 자, 코스닥은 같이 빠졌죠. 8월 달에 이만큼밖에 안 올라왔어요. 그리고 8월에서 10월 내려갈 때 코스닥이 또 요만큼밖에 안 내려왔어요. 그럼 여기서는 키높이가 맞아진 거잖아요. 그런데 올라올 때도 같이 올라왔는데 코스닥이 한 번 더 빠졌단 말이에요. 이렇게. 근데 여기서 이제 괴리가 생깁니다. 이렇게 괴리가 생겨요. 그러면은 이게 되게 복합적이잖아요. 그리고 나서 이번에 1월, 2월 들어서 어떻게 됐나요? 종합지수는 이렇게 빵 뜨고 빵 뜨는데 바이오는 이 정도? 한 요 부분에 있었단 말이죠. 그러면 또 어떻게 되냐면은 요만큼의 갭이 생기는 거예요. 720포인트. 바이오가 지금 이 위치에 있거든요. 그래서 이 앞부분들에서 이게 6월입니다. 6월 달인데 여기서까지는 같이 지수랑 연동이 됐다가 8월 달에 한번 강하게 쳐 올렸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바이오 쪽으로 수급을 다시 붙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 놓고 두 달, 세 달 동안 죽여버립니다. 강하게. 그래 놓고 올라올 때 또 살짝만 올려요. 그래 놓고는 횡보합니다. 바이오 튼튼하네. 그런데 이제 여기 1월, 2월 돼서 소외감을 느끼게 만드는 겁니다. 2차전지랑 비교해서. 지금 바이오 이 앞전에 들고 계셨던 분들 죽을 맛이었을 거예요. 저도 끌고 왔기 때문에 진짜 힘들었거든요. 물론 8월에서 10월 달에 버티면서 조금 괜찮았다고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 바닥을 찍고 종합지수가 1월부터 지금까지 올라오는 기간 동안 정말 답답했을 겁니다. 시세가 움직이지도 않고 죽어있는 듯이 그냥 누워있었으니까요. 차라리 내렸다가 올라온 것도 아니고 그냥 누워있으면 진짜 답답하거든요. 이게 지수가 빠질 때 안 빠지고 버티면 기분 좋겠죠? 근데 올라올 때 또 횡보하고 있잖아요? 이것만으로도 미치는 거예요. 왜냐면 지수 올라갈 때 올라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사람들은요. 그런데 바이오는 그냥 횡보하고 지수는 빠졌다 올라오는데 그대로 있었다. 근데 지수가 또 올라갔는데도 바이오가 또 횡보했어요. 이제 여기선 다 미치는 거예요. 나중에 지수는 가만히 있어도 바이오 올라올 때 털어져 나가라고. 무섭잖아요. 얼마나 무섭겠어요, 지금 개인들이. 그 와중에 셀트리온 헬스케어 막 작살내고 있고. 셀트리온 헬스케어 들고 있는 분들 진짜 죽을 맛이었을 겁니다. 다른 뭐 바이오들도 마찬가지겠지만요. 근데 제가 얘기 드리는 거는 바이오가 무조건적인 바이오는 아니에요. 지금은 바이오가 순분표를 안 받아서 수급적으로 그리고 키높이적으로 들어오는 거지, 이게 바이오 자체 모멘텀이 아니거든요. 뭐 서정진 회장이 복귀를 한다, 뭐 HLB가 뭐 리보세라닙 간암 뭘 한다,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메지온도 뭐 신청했다 이런데 그 정도는 안 돼요. 정말 제대로 된 바이오에서 시세가 하나 나와야 됩니다. 바이오에서 어떤 시세가 나와야 되냐? 이 바이오 시장을 흔들 만한 호재가 하나 나와줘야 돼요. 바이오 섹터 내에서 어떤 것도 상관이 없습니다. 어느 종목이든 상관이 없는데 이 한 놈이 나오면은 그 다음 놈들도 호재가 나오든지 아니면 이거 따라서 올라가는 거예요. 바이오가 원래 그래요. 뭐 2차전지처럼 뭐 양극재가 대박이 나서 뭐 양극재만 올라가는 게 아니라 다 같이 올라갑니다. 거의 그런 구조거든요. 바이오 섹터가 원체 크다 보니까 뭐 순서의 차이는 있겠지만 오늘도 약간 순서가 보이긴 했었습니다. 아무튼 바이오 리뷰는 제가 또 이런 부분, 기술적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추후에 이야기를 드릴게요. 그렇다고 해서 2차전지를 베팅하신 분들이 이거 마냥 자르기 애매합니다. 바이오 2차전지도 제가 이야기를 드렸던 거는 2차전지가 너무 세게 올려쳤으니 살짝 눌린 다음에 횡보할 것 같다. 죽는 흐름 아닙니다. 2차전지는 쉬었다가 가는데 이 쉬는 기간이 중요한 거예요. 이 쉬는 기간에 바이오든 IT든 게임이든 가능성이 다 열려 있다는 거예요. 돌아가면서 바이오가 갔으면 뭐 내일은 IT가 갈지 게임이 갈지 모르는 겁니다.
이 친구가 가면 코스닥 랠리는 진짜입니다. 합병하면 되잖아, 왜 안 해? 이거 누구 얘기일까요? 바로 셀트리온 얘기죠. 셀트리온이 오늘도 미친듯이 올랐어요. 뭐 미친듯이 올라봤자 아직도 바닥에 길게 기고 있지만은 1월달 연초 위치까지는 한번 시도를 해봐줬습니다. 그래서 이제 매물벽 이렇게 지금 소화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셀트리온 제약은 더 강한 모습 보이고 있죠. 그러면서 이렇게 셀트리온 그룹주가 출발을 하고 있는 모습으로 보인다. 한 방이 아니라 지금 두 번째 시세가 나왔잖아요. 하나 나오고 두 번 나왔잖아요. 그러면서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더 올라가거나 아니면 버티기만 해줘도 이제 차순위 주식들, 그러니까 뭐 HLB 메지온 뭐 E급이다 아니면 플랫폼 알테오젠, 에이비엘바이오도 오늘 괜찮았고 레고켐바이오 이런 1조 이상 되는 큰 종목들이 올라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근데 수급을 보면은 수급 이동해서 이제 수급 교환이 이루어져야 된다고 이야기를 남겼거든요. 수급 이동도 이제 시작이 됐고 본격적으로 수급 교환이 이제 나타나기 시작하는데, 제가 오늘 낮에 커뮤니티에 글을 남겨드렸어요. 차익이 2월달에 나왔었다. 근데 이 영상에 제가 남겨드렸거든요. 어제 영상입니다. 어제 영상인데 한번 찾아보셨으면 좋겠어요. 더 세세하게 설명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수급 이동이 나왔다. 그럼 이제 오늘은 수급 교환이 나오면 되겠네요! 라고 했습니다. 수급 교환. 그죠? 근데 오늘 수급 교환이 나왔나? 한번 체크해 볼까요? 오늘 셀트리온 헬스케어에서 외국인과 기관의 동시 매수, 그리고 셀트리온도 기관 매수. 제가 이야기 드리지만은 기관의 매수는 뭐다? 밑바닥에서 물밑 작업 치고 있는 거다. 그래서 기관이 시세를 내놓고 그 다음에 진짜 날 때 외국인이 들어온다고 했잖아요. 이 영상 지난주 바이오 분석 영상에 있습니다. 남겨드렸어요. 그러면서 기관의 수급이 들어오는 게 더 중요하다고 했어요. 지금요. 기관 들어오죠. 이 외국인은 이거 단타예요, 이거. 그래서 소형주에 외국인 들어왔다고 좋아하면 그거 바보입니다. 지금 외국인보다 지금 바이오 주식들은 다 바닥권에 있기 때문에 외국인보다 기관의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이 더 중요한 거예요. 지금 약간 상위주들, 시총이 있는 주식들 쪽으로 기관이 들어오고 있죠. 그리고 이쪽도 보면은 HLB 오늘 외국인이 140억 매도했다? 이거 의미 없습니다. 기관이 소폭이라도 잡아줬네요. 많이는 아니지만. 그리고 한올바이오도 기관이 잡아주고, 여기서 레고캠 에이바이오 기관이 잡아주고, 지금은 기관이 잡아주는 종목이 중요하다. 하지만 제가 주말에 또 뭐라고 했죠? 외국인이 들어오는 종목이 어떤 종목들인지 주목을 하자고 했어요. 그러면 기관이 잡아주면서 외국인의 입질이 어느 쪽으로 들어간지 동시에 눈치를 채야 됩니다. 근데 이제 외국인만 들어오는 건 안 된다. 기관이 들어오면서 외국인이 들어온 거, 즉 양매수. 양매수 들어오면 당연히 좋은 거 아닌가요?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외국인만 단독으로 들어오는 거를 너무 집착하지 말자는 거예요. 그런 의미를 한번 보시고, 셀트리온 쪽에서 이렇게 양매수 수급이 잘 들어오고 있죠? 그러면 반대로 수급 교환이 이루어져야 되니까 어딘가에선 수급이 빠져야 되잖아요. 이 수급 어디서 빠진 걸까요? 자, 보이시나요? 지금 에코프로와 엘앤에프, 그리고 에코프로 비엠에서 기관이 어마무시한 차익을 내고 있죠. 다른 2차전지 섹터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아침에 원통형 배터리 관련주, 충전소 관련주 조금 뜨긴 했는데 얘네 안 돼요. 이건 지금 아직 가시화가 안 됐습니다. 얘네는 좀 더 본격적으로 뭔가 재료가 나와야 돼요. 지금은 그냥 이거 뭐 할게 저거 할게 뭐 말만이에요. 그래서 테마주인 겁니다. 이거는 진짜 저는 차라리 에코프로 BM이 더 가시화가 돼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얘네 지금 삼성 SDI랑도 되게 긴밀하잖아요. 근데 지금 뭐 말로만 뭐 원통형 배터리 납품 시작한다 시작하는 거잖아요. 그럼 어떻게 했지 어떻게 알아? 나중에 아직 시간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시간적 여유가 너무 많기 때문에 시간을 좀 더 보내고 나서 가도 상관이 없다. 제가 엘앤에프를 그런 시각으로 보는 거예요. 이거 제가 여기 계속 25만원 올라올 때 뭐라고 하나요? 25만원 안착은 쉽지 않을 거라고 이야기 드리잖아요. 그러니까 올려쳐도 내려오고 올려쳐도 내려오고 이게 25년 가이던스까지 나왔다니까요. 그러면 결국에는 그 다음에는 얼마를 벌 건데 얼마를 네가 수주를 따올 건데 이걸 보여줘야 된다고요. 이 가이던스가 나와야지 얘는 25만원 뚫고 그 다음 가는 거예요. 그거 언제냐고? 하반기. 23년 하반기면은 이제 26년 거 준비할 거 아니에요. 예측이 되고 추측이 된단 말이에요. 이제 컨센서스를 잡는단 말이에요. 그럼 이 26년 거 얼마 나오냐 이거 보고 가는 겁니다. 지금 그래서 이게 계속 막 세워라 내워라 막 계속 올라가는 거 안 돼요. 에코프로 BM도 지금 과열이에요, 무조건요. 그래서 부러지진 않겠지만 절대적으로 쉬는 흐름 보여야 됩니다. 얘기가 또 길어지고 있네요. 오늘 보면은 바이오에서 메이저 수급 외국인이나 기관 이쪽이 들어왔고 2차 전지에서는 어떻게 했나요? 개인 순매수 그러면서 메이저의 수급이 넘어가는 흐름을 보이고 있다. 그러면서 수급 교환이 되고 있다. 이제는 차익에서 수급 이동이 나왔고 그 다음에 수급 교환하는 그런 흐름이 나오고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는 겁니다. 다만 제가 우려를 하는 거는 뭐 코스피도 오늘 그냥 21선 위에 잘 안착을 아직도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윗꼬리는 달았지만 뭐 코스닥도 그냥 지수 보합권이었는데 환율이 제가 어제 이야기 드린 거 기억나나요? 환율, 빅스, 그리고 채권 수익률 이 세 가지 제가 보자고 했는데 일단 채권 수익률은 그래도 아직 괜찮아요. 빠지고 있고 그리고 빅스 지수도 그냥 괜찮습니다. 19니까요. 근데 환율이 1300원을 넘어버렸네요. 이러면 이제 한번 쳐다보는 거예요. 지수 뭐 감추고 있는 거 있니? 환율 시장이 제일 속이기 힘들다고 했어요. 채권 수익률과 원자재보다 어려운 게 환율 시장 속이는 거다라고 이야기 드렸어요. 얘네가 선행하는 걸 수가 있습니다. 쉴 자리에서 일단 내일 4월 다음 주 CPI, 그 다음 주 FOMC. 제가 뭐 이렇게 세 개 다 크게 영향 없을 거라고 보고는 있지만 영향이 아예 없다는 게 그냥 영향 없이 지나간 게 아니라 악재가 나오더라도 눌렀다가 금방 땡긴다 이런 개념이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쓰지 말자는 건데 어쨌든 우리 내마녀의 날도 있고요.
이 3월에는 이벤트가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제 이야기 드렸던 게 이렇게 3월에 가다가 4월 돼서 그 다음에 본격적으로 올라갈 것 같다. 그래서 4월이 기대된다 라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내용은 어제 좀 많이 얘기를 드렸던 것 같고 오늘은 조금 짧게 제가 마무리 지으려고 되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코스닥인데요. 이게 주봉이거든요. 주봉상. 이거 아마 오늘은 2차전지주들이 받치고 바이오가 올라주면서 이게 수급 교환이 일어나면서 조금 양봉을 유지하는 그런 흐름을 보였는데, 여기서 2차전지가 조금 더 이제 버티는 모습을 못 보이고 내려오게 되면 이거 음봉으로 바뀔 겁니다. 요번에 월요일날 갭이 떠서 시작했기 때문에 조금만 빠져도 음봉으로 바뀌어요. 그리고 심지어 음봉이 나오더라도 지난주 금요일 종가보다 높은 구간으로 들어설 수도 있습니다. 또 60주선도 걸쳐 있고요. 그런 거 생각했을 때 너무 걱정하지 말자. 시장 자체는. 다만 주도주였던 2차전지에서 차익이 본격화될 수 있다. 오늘 같은 경우는 아침에 원통형 배터리나 충전소 관련주들, 이런 주들이 올라가면서 2차전지에도 어쨌든 조금 따뜻한 바람이 있었어요. 여태까지 올라오던 것도 있고 하니까. 그런데 이런 심리가 조금 더 꺾여주면서 다른 쪽으로 수급이 가는 모습을 보인다면 좀 더 지수가 약세를 보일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 드려볼 수 있겠어요. 환율도 일단은 1300원 위에 있을 땐 조금 걱정하지 말지만 경계는 가지고 있다. 그리고 어제 미국 시장이 그렇게 좋지 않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전강, 아침에 강했다가 오후에 좀 이렇게 음봉으로 밀리는 모습을 보였는데 여기 21선이잖아요. 그냥 실자리에서 쉬었다. 그리고 파월 또 뭐라고 이야기 나오니까 그 전에 한번 쉬는 흐름을 보인 겁니다. 이거 뭐 별거 없으면 또 다시 갈 길 가겠죠. 지금 시장 부러진 시장 아닙니다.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시장을 보는 시선은 이렇다. 어쨌든 이거는 요번 주만은 진짜로 음봉으로 바뀔 가능성 높다. 음봉으로 바뀌더라도 주봉상으로 음봉이지만 마이너스가 되는 거는 한참 1% 이상 내려가야지 마이너스권으로 볼 수 있다. 1주간 상승이. 이렇게 이야기 마무리 드리면서 이런 거 체크 잊어먹지 말고 너무 환희에 빠지지 말자. 그리고 제가 하나 이야기 빠뜨렸는데 제가 바이오를 이야기 많이 드리잖아요. 지금 사실 바이오에 제대로 된 호재는 없어요. 근데 시장이 22년 폭락장을 맞아서 이만큼 빠져놓고 이제 올라와야 되는데 요 자리에서 바이오가 올라와야 되기 때문에, 그러기 때문에 제가 바이오를 외치는 거지 무조건적으로 바이오 바이오, 제가 바이오 빠돌이 막 이런 거 아닙니다. 바이오 천년만년 갖고 가는 거 아니에요. 분명히 바이오 하다가 나올 만큼 나오면은 갈아탈 거예요. 다른 섹터로. 바이오 천년만년 안 가요. 바이오도 결국엔 지금 이렇게 하락했으면 22년에 요거 올라올 때 바이오가 세게 올라와야지. 이게 먼저 올라와야지. 이게 1번인데 원래. 뭐 반도체가 1번을 할 때도 있지만은 2차전지가 1번 하는 건 전 거의 처음 본 것 같긴 하지만 아무튼 이 1번 <clears throat> 먼저 튀는 거 먹으려고 지금 잡고 있는 건데 이런 개념이지, 얘가 더 갈 거는 이제 요만큼 제가 원하는 구간에 들어왔을 때 호재가 나오는지, 빅 호재가 나오는 종목이 있는지 그거 체크하고 이제 더 끌고 갈지 아니면 다른 종목으로 다시 갈아탈지 이런 거 생각하는 겁니다. 제가 너무 바이오 바이오 한다고 바이오만 매매하나 뭐 바이오 편향적인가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바이오 어느 정도 올라오면 그 다음에 안 갔을 때 2차전지 볼 수도 있는 거예요. 저도 2차전지 지금 골라놓은 거 있습니다. 근데 지금 가격적이나 뭐 대장주들이 지금 조금 가격권이기 때문에 조심하는 것 뿐입니다. 네, 이렇게 마무리 드리면서요. 오늘 조금 제가 생각한 것보다도 이야기가 길어졌는데 좋은 하루 되시고, 내일은 아마 제가 영상을 못 올릴 수가 있어요. 제 개인 사정이 좀 스케줄이 있어가지고 영상 안 올리더라도 뭐 시장 뭐 딱히 별다른 거 없고 파월 연설도 뭐 목요일쯤 이렇게 좀 반영이 될 거고 우리 네바이녀의 날도 있고 하니까요. 그래서 목요일날 좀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은 하루 되시고요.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많이 해주시고 댓글 남겨드리면 저도 댓글 같이 남겨드릴 거니까 힘나는 응원 많이 해주십시오. 감사합니다.